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의 소중한 눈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눈에 좋은 음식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사회는 눈 건강에 위협적인 환경으로 가득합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텔레비전 등 디지털 기기의 장시간 사용은 물론 미세먼지, 자외선 등 외부 환경 요인까지 더해져 눈은 끊임없이 피로해지고 있습니다. 눈 건강은 삶의 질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시력 저하는 학업, 업무, 일상생활 전반에 걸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눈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눈 건강의 핵심, 강력한 항산화 물질. 눈에 좋은 음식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올려야 할 것은 바로 항산화 물질입니다. 항산화 물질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 방지 및 각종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눈 역시 활성산소의 공격에 취약하며 항산화 물질은 이러한 공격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눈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항산화 물질로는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그리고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아연, 오메가 삼 지방산 등 다양한 영양소들이 눈 건강에 기여합니다. 비타민 A 시력 보호의 핵심, 야맹증 예방. 비타민 A는 눈 건강에 가장 중요한 영양소 중 하나입니다. 비타민 A는 시각세포의 기능을 유지하고 어두운 곳에서 시각 적응 능력을 높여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야맹증은 어두운 환경에서 시력이 저하되는 증상으로 비타민 A 부족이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비타민 A가 부족하면 눈의 건조함, 각막 손상, 심한 경우 시력 저하 및 실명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A는 동물의 간, 달걀 노른자, 유제품 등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식물성 식품의 경우 베타카로틴 형태로 섭취하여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베타카로틴은 특히 당근, 고구마, 시금치, 케일과 같은 녹황색 채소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눈 건강을 위해 이러한 채소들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비타민 A는 면역력 강화에도 기여하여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 눈의 노화를 막는 강력한 항산화제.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눈의 노화를 늦추고 백내장과 황반변성 등 눈 관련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활성산소는 수정체와 망막 세포를 손상시켜 백내장과 황반변성을 유발할 수 있는데 비타민C는 이러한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눈 건강을 보호합니다. 또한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눈의 조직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콜라겐은 눈의 각막, 수정체, 유리체 등 다양한 조직의 주요 구성 성분이며 비타민C는 이러한 콜라겐 합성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C는 감귤류, 오렌지, 자몽, 귤 등, 딸기, 브로콜리, 피망 등 다양한 과일과 채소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여 눈 건강을 챙기세요. 특히 비타민씨는 열에 약하므로 신선한 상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E 망막 손상을 예방하는 필수 영양소. 비타민 E는 세포막을 보호하고 망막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강력한 항산화 비타민입니다. 망막은 시각 정보를 뇌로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비타민 E는 망막 세포의 손상을 막아 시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비타민 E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체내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지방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E는 견과류 아몬드, 해바라기씨, 호두 등, 씨앗류 해바라기씨, 호박씨 등, 식물성 기름 올리브 오일, 해바라기씨 오일 등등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몬드, 해바라기씨, 올리브 오일 등을 섭취하여 눈 건강을 지켜보세요. 다만 비타민 E는 지용성 비타민이므로 과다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과다 섭취 시에는 혈액 응고 방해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권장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 황반 건강을 위한 핵심 영양소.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눈의 황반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으로 유해한 청색광을 흡수하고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황반은 시세포가 밀집되어 있는 부위로 시력의 중심을 담당하며 황반변성은 이 부위가 손상되어 시력 저하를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황반세포를 보호하고 황반변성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옥수수, 계란 노른자 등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시금치와 케일은 루테인 함량이 매우 높으므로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외에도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눈의 피로를 줄이고 시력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 눈물 생성 촉진과 염증 완화. 오메가 삼 지방산은 눈물 생성을 촉진하고 안구 건조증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안구 건조증은 눈물이 부족하거나 눈물의 질이 저하되어 눈이 건조하고 불편함을 느끼는 질환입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은 눈물막의 지질층을 강화하여 눈물 증발을 막고 눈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오메가 삼 지방산은 눈의 염증을 줄여주고 황반변성 위험을 감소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은 등푸른 생선 연어, 고등어, 참치, 청어 등, 견과류 호두 등, 씨앗 유아마씨, 치아씨 등, 해조류 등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일주일에 이십삼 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섭취하고 견과류와 씨앗류를 간식으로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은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효과도 있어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아연 시력 유지와 야맹증 예방, 눈 건강의 조력자. 아연은 시력을 유지하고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아연은 망막의 건강을 유지하고 비타민 어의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어가 효과적으로 작용하기 위해서는 아연이 충분히 공급되어야 합니다. 아연은 굴, 소고기, 닭고기, 통곡물, 견과류 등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굴은 아연 함량이 매우 높으며 다른 영양소도 풍부하여 눈 건강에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아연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아연 결핍은 시력 저하, 야맹증, 면역력 저하 등 다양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눈 건강을 위한 식습관 팁. 건강한 눈을 위한 생활 습관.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세요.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에는 다양한 종류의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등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여 영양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색깔별로 함유된 영양소와 효능이 다르므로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세요. 가공식품에는 눈 건강에 해로운 성분의 트랜스 지방, 설탕, 나트륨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혈관 건강을 해치고 황반변성 위험을 높일 수 있으며 과도한 설탕 섭취는 당뇨병을 유발하여 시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재료로 직접 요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집에서 직접 요리하면 재료의 신선도를 보장하고 첨가물의 양을 조절할 수 있어 더욱 건강한 식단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눈의 건조함을 예방하기 위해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은 눈물 생성을 돕고 눈의 피로를 덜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커피, 차 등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는 이뇨 작용을 촉진하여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에 좋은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루테인, 오메가 삼, 비타민 에이 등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영양제는 보조적인 수단이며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영양제 섭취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인에게 맞는 영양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다 섭취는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권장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외선 차단. 외출 시에는 자외선 차단 선글라스를 착용하여 눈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외선은 백내장, 황반변성 등 눈 관련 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선글라스는 자외선을 차단하여 눈 건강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선글라스 선택 시에는 자외선 차단 지수 유브이 사백가 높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오랜 시간 컴퓨터, 스마트폰 사용 시에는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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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칙 이십 분마다 이십 초 동안 이십 피트 떨어진 곳을 바라보기를 실천하여 눈의 피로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마무리하며 오늘 우리는 눈 건강에 좋은 다양한 음식들과 식습관, 생활 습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눈 건강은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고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 습관을 유지하여 소중한 눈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눈을 응원하며 항상 밝은 세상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